할렐루야.
아멘.
오늘 주일 저녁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시편서 육십팔 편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통해 나의 하나님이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귀하고 크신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말씀에서 하나님이여 저희가 주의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에 행차하시는 것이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시편서 삼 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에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아멘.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출애굽기서 십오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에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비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역대상서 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에 경고케 하시고 사람으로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아멘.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집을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름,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말씀을 듣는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믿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옵나이다.
아멘.